오늘은 사순절의 제십사 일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가 용서를 받은 것처럼 다른 사람을 용서하도록 우리를 가르치소서.
이천이십이 년 한인연합감리교회 사순절 특별새벽 연합집회 삼월 십칠일 말씀을 전할 캘리포니아 포모나에 위치한 언약교회 이상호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여러분을 위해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내가 만일 너와 함께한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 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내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니라. 너는 재판장을 모독하지 말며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지니라. 너는 내가 추수한 것과 내가 짜낸 즙을 바치기를 더디하지 말지며 내 처음 난 아들들을 내게 줄지며 내 소와 양도 그와 같이 하되 이레 동안 어미와 함께 있게 하다가 여드레 만에 내게 줄지니라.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들에서 짐승에게 찢긴 동물의 고기를 먹지 말고 그것을 개에게 던질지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진리와 생명 되시는 하나님, 하루의 첫 시간을 주께 올려드릴 수 있도록 주 앞으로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주 하나님과 깊이 있는 영적 교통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이 시간 놀라운 주의 임재와 역사를 체험케 하시고, 그리하여 하루 삶 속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묵상 본문을 보노라면 나그네와 고아와 과, 과부는 힘없고 소외된 사람들로서 하나님의 특별한 배려의 대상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성경 전체를 통해 이들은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관심의 대상이었죠.
특별히 가부장적 남성 위주 사회 고대 중동 지역에서 나그네와 고아와 그리고 과부는 소외받고 인권 침해를 당할 위험에 노출되어 있었고 차별받기 십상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러한 무리를 위한 특별 보호 조치가 필요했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라고 엄히 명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도 과거에 애굽의 땅에서 나그네였음을 상기시키면서 그들이 애굽에서 나그네로 압제와 학대를 당한 경험이 있으므로 같은 동족이든 아니면 이방인이든 상관없이 나그네에게 악하게 행하지 말고 오히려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 것을 명하십니다. 특별히 신명기 십 장 십팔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나그네를 사랑하신다라고 말씀하시고 시편 백사십육 편 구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객 곧 나그네를 친히 보호하신다라고 강조합니다. 일반적으로 이방 나그네는 언어와 풍습 그리고 길에 서투르거나 친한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그런 자를 억압하고 학대하는 것, 결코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이 아니겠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그런 자들에게 친절과 사랑을 베풀고 필요하면 그들에게 길도 안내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고아와 과부는 자기 스스로 기본적 생활을 친히 해결해야 될 자들입니다. 곧 남들로부터 더욱 많은 관심과 배려와 그리고 위로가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그런 자들에게 해를 끼쳐서는 아니 됩니다. 만약 누군가로부터 해를 입어 그들이 울부짖으면 하나님께서 그 울부짖음을 들으시고 그들을 대신하여 억압자에게 보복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고아와 과부에 대한 하나님의 특별한 관심과 배려는 다음 성경 구절에서 더욱 두드러지게 드러납니다. 시편 육십팔 편 오 절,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시편 백사십육 편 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고아와 과부를 붙드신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아와 과부에게 해를 끼치지 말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서 그들에게 친절을 베풀고 배려하면서 적극적으로 도와주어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난한 자에게 이자를 받고서 돈을 빌려주는 일도 금하십니다. 선지자 에스겔은 이스라엘 백성이 서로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는 것을 지극히 악한 일로 간주하기까지도 했습니다. 또한 특별한 경우에 가난한 자의 옷을 전당 잡을 상황이 생기더라도 해가 지기 전에 그 옷을 반드시 돌려보내도록 하나님께서 명하셨습니다. 가난한 자의 옷이 담보물일 경우 해질 때 그것을 돌려주어서 밤에 잘 때 추위를 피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었던 거죠. 또한 오늘 본문에 참으로 인상적인 명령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소와 양의 첫 새끼를 하나님께 제물로 올려드릴 때 칠 일 동안 어미와 함께 있도록 했다가 제팔 일째 하나님께 드리도록 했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새끼에 대한 어미의 모성적 본능을 배려하기 위함이었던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할 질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왜 그러한 명령을 주셨느냐 하는 겁니다. 그 이유가 바로 삼십일 절에 이렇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거룩한 자들이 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참고로 거룩하다는 자르다, 구별되다, 성별되다라는 의미입니다. 어떤 사물이나 사람을 신성한 목적을 위해 별도로 구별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성막이나 성전에서 사용된 물건을 거룩한 물건이라 해서 성물이라고 부르고, 제사 업무를 위해 구별된 직분을 성직이라고 부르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특별히 부름받은 우리 믿는 자들을 성도라고 부르는 겁니다.
또한 거룩하다는 하나님을 닮는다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곧 거룩한 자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자가 됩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이것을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자가 된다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는 자비한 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고자 힘써야 합니다. 곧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우리 역시 자비로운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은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거나 해롭게 하지 않고 가난한 자에게 이자를 받지 않는 구체적인 삶의 실천을 통해 증명되어야 합니다. 한편으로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서 사도 바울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에게 이렇게 권하십니다. 오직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본받고자 힘쓰는 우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야 합니다. 곧 우리 삶의 이상은 더 이상 세상의 가치관이나 풍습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그 뜻을 행하고자 힘쓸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늘 선하고 온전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거룩한 삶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별된 삶을 추구하는 것이고 힘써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자 성령으로 마음을 새롭게 해야 합니다. 매일마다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깨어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묵상해야 합니다. 그러할 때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능히 죄를 이기고 지속적으로 그리스도를 닮아가도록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이 세대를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면 성령의 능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성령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고 온전하며 기뻐하실 만한 생각을 품을 수 있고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자비, 선함, 충성, 온유함, 그리고 자기 절제라는 하나님의 성품, 곧 그리스도의 성품이 생겨납니다. 사도 바울께서 이러한 성품을 성령의 열매라고 불렀습니다. 마지막으로 빈센트 감독이 매일 아침 지키는 습관 하나가 있었다고 하는데, 그것은 아주 단순하지만 우리에게 무척 도움이 될 만하기에 소개합니다. 그 습관은 바로 다음 기도문을 계속 반복을 하는 겁니다. 나는 오늘도 순수하고 진실하게 생활할 것이다. 불만족, 불순한 생각, 자기만의 추구 등등 모두 물리칠 것이다. 그리하여 기쁨과 정열과 환희와 거룩하고 조용한 행위를 하도록 노력할 것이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돈을 쓰며 주의 깊게 행동하고 또 화해하는 삶을 살 것이다. 봉사하는 데는 근면하고 모든 사람을 믿으며 하나님 안에서는 어린 아이와 같은 깨끗한 믿음을 갖도록 힘쓸 것이다. 우리 모두 오늘 하루도 말씀 굳게 붙잡고 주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승리의 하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특별히 금년 이천이십이 년 사순절 새벽 연합 성회를 통해 우리 모두가 주의 백성답게 훈련되게 하시고 너와 함께 하리라 하신 주의 약속을 가슴에 새기고 사순절 순례를 잘 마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특별히 오늘 아침에 허락하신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란 주의 말씀을 기억하고서 매일마다 성령의 능력 가운데 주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주의 백성 되고자 힘쓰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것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